앨범 준비도 같이 함께 했었거든요. 그 과정에서 서로 힘들어하는 것도 체력적으로 힘든 건 당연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서로 멤버들끼리 챙겨주기도 하고, 또 얼마 전에 하이키가 더쇼에서 또 일 등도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하이키 멤버들에게 또 축하한다고 리이랑 희서에게 또 연락도 했고요.
네. 음.
어, 앞으로 우리 더 잘해보자 이런 이야기들 많이 오가고, 또 우리 이제 앞으로 더 많은 사랑 받을 수 있게 일 위길만 걷자 이런 서로의 귀여운 응원들도 많이 지금 주고받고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<laughs>
좋습니다. 어, 씨?
다현입니다. 우선은 저희의 무대 퀄리티를 올리고 싶어서 매일매일 연습하고 실력을 올리려고 연습했는데 그러면서 저희 팀워크도 많이 다져지고 더 좋아져서 자신감이 많이 채워졌어요.
네. 네.
그래서 또 여유가 많이 생기지 않았나 <laughs> 싶고 음, 또 네, 또 다양한 매력들을 아무래도 지금까지 많은 앨범을 냈다 보니까 또 다른, 다른 매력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 점을 많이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